YunSuki.
어우, 눈부셔. 안녕하세요. 와, 근데 오늘 날씨 진짜 미쳤다. 종로 쪽에 오면은 볼 게 많아요. 아, 여기가 을지로긴 한데 여기가 방산시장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사람도 되게 많고 뭔가 반짝반짝하고 볼 게 되게 많아요. 조명 파는 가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여기가 청계천이고 바로 옆에가 광장시장. 아, 여긴가? 지금 대낮이어가지고 다행히 아무도 안 계시네요, 손님들이. 지금 두 시가 다 돼가고 있거든요. 일단은 뭘 먹지? 메뉴가 대체적으로 심플하네, 심플. 도토리 묵이랑 스팸? 사장님, 이거 도토리 묵 지금 돼요?
네?
도토리 묵 지금 돼요?
이따가 됐는데 할머니가 가져오셔야 돼.
아, 그래요? 그럼 스팸도 안 돼요, 지금?
스팸이 돼.
아, 그럼 스팸 먼저 주세요. 그거랑 소주는 제가 꺼내가면 되는 거죠?
아, 예, 예.
네. 소주 하나 가져오면서 뭐 먹을 거 있나 봐야겠어요. 고추참치. 제가 예전에 슈퍼에서 술 마셨을 때 고추참치 먹었더니 되게 맛있더라고요. 고추참치가 생각보다 큰 거네. 어우, 배고프다. 고추참치 한 입 먹고. 아, 고추참치 집이었으면은 숟가락으로 막 부어 먹을 텐데. 음, 아주 짜고 매콤하고 굉장히 자극적인 맛. 음, 애매하다. 제 생일 기념으로 한 잔 마시겠습니다. 짠. 음, 맛있네. 오랜만에 먹으니까.
이거 컵라면 어떻게 먹어요?
말씀하시면 제가 끓여드릴게요.
아, 그러면 튀김 우동 이거요.
네. 네.
아, 제가 요새 라면 너무 자주 먹어가지고는 라면을 좀 참아볼까 했는데 근데 슈퍼에 왔는데 라면 안 먹을 순 없잖아요. 짠! 담배 사러 오시는 손님들이 계셔가지고. <laughs> 아, 네, 고맙습니다.
계세요.
이거를 스팸 위에다가 양배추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아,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알겠습니다.
아, 너무 뜨거워. 제가 성질이 급해가지고 이게 컵라면 넣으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막 이렇게 조사줘야 돼요. 네. 오. 라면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라면을 거의 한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횟수 좀 줄이려고 노력을 하는데 아, 그게 쉽지가 않네. 라면이 제일 끓여 먹기 그냥 편하고 설거지도 편하고 이러니까는. 음. 아, 튀김우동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여러분, 제가 생일이거든요. 제목 보고 아시겠지만 음, 생일 선물 받았습니다. 제가 이거를 공개하고 싶어가지고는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게 유튜브 구독자가 십만이 되고 나서 바로 주는 게 아니라 좀 뭐 인증하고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십만 된 게 팔월 이십오일인가? 응. 팔월 이십육일인가? 아무튼 팔월 말쯤인데 이거 실버 버튼이 온 게 엄청 오래 걸렸어요. 제 생일날 딱 맞은 거예요. 음, 타이밍이 너무 좋게 맞았어요. 네, 공개하겠습니다. 음. <laughs> 이렇게 음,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YunSuki 어, 써있거든요. 혼수라는 여자 이렇게 써있는데 제가 좀 신청을 늦게 한 것도 있고 한 달 반 만에 받았거든요. 그게 딱 제 생일날 딱 맞물린 거예요, 시기가. 그래서 어떻게 딱 생일 선물로 실버 버튼을 받았습니다. 여기가 근데 이게 거울이어가지고 상당히 부담스럽네. 끌어안고 잘 거예요. 엄청나게 큰 생일 선물 받았습니다. 뭐 맛있는 안주가 뭐가 필요하겠어요, 솔직히. 저거 하나면 되죠. 생일 축하 축하. 짠! 저거 실버 버튼 하나 있으면은 솔직히 한 소주 먹어도 배가 부를 것 같아요. 여기 참치를 스팸에다 올려가지고 very salty. 짠 거 더하기 짠 거. 대박 짠. 너무 맛있다. 음, 김치 진짜 맛있다. 갓김치. 짠. 제가 유튜브 한 게 이제 이 년 됐는데 유튜브를 왜 했냐면 사실 제가 성격이 좀 내성적이고 이렇게 남 앞에 잘 나서는 거를 되게 부끄러워하는 성격이긴 한데 유튜브를 왜 한 거야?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때. 그때 한번 유튜브를 한번 해봐야겠다. 약간 어느 순간 딱 꽂혔어요. 주변에서 유튜브 하는 거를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 그냥 혼자 이렇게 저도 유튜브 찾아보면서 이렇게 공부했다고 해야 되나? 공부하고 편집하는 것도 공부하고 해가지고는 해봤는데 처음에는 구독자 영 명에서 백 명 될 때까지 세 달 정도 걸렸어요. 백 명이 됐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제가 지금도 백 명이 됐을 때 그 짜릿했던 그 순간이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유튜브 할 때는 목표가 천 명이었어요. 천 명. 근데 천 명이 되겠어? 솔직히? 약간 이런 반신반의한 생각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천 명이 되고 너무 놀래가지고 저도 소리 질렀어요. 음. 근데 떨어질 것 같아요.
YunSuki. 아무튼 이렇게 소중한 순간을 여러분들이랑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음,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요. 제가 본업도 있고, 음, 이게 유튜브가 투잡이다 보니까 좀 힘든 점도 있었는데 다시 또 이거를 기회 삼아서 또 열심히 하는 걸로. 파이팅!
대대적으로
김치가 안 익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가격이 완전히 치저다.
아까 그거도 그거예요?
제가 이제 생일이 됨으로써 드디어 만 서른네 살이 되었다. 음. 그래도 만으로 이때까지 서른세 살이어가지고는 어, 삼삼이라고 우기고 다녔는데, 아, 이제는 삼, 사네.
일찍 나왔어야지.
짠!
그래가지고도 천막이
스팸에다가 소주 마시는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신진시장이라고 신으라고.
한 입에 가능?
군화 신으려면 그 집 아니면 없었어.
아, 라면은 남기더라도 이거 스팸은 다 먹어야 돼.
군화가 어디서
뭐가 더 몸에 안 좋냐 굳이 따지자면
아니 내가 저 약수동에서 장사를 하는데 그 옛날에 그 군중 장사를 했잖아.
스팸이 더 안 좋을까? 짠!
아 이거 장사 돼? 나보고. 그랬더니 이리 오라고 하더라고.
짠 게 맛있어.
짠. 대낮부터 술 먹으니까 너무 좋다.
이라니까 걔가. 매니저인데 매니저가 다 못 보더라. 지 동생은 그냥 관리 누구지 관리.
음. 와. 지금 이 안주 중에 안 짠 게 없어. 고추참치 짜죠? 스팸 짜죠? 김치도 짜죠? 라면도 짜죠? 음.
어디야 그 상하이 들어가니까 그 저렇게 외국인 배 타고 가는데 원숭이들도 있고 그 다 보여주더라고.
짠.
매일같이 가서 치료해.
어. 어. 어, 복 들어가는 거 두 번씩 나오더라. 짠. 저는 진짜 부족한 게 많은데 구독자님께서는 너무너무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재미는 없지 않나? 재밌게 봐주시고 어쨌든 그러니까 항상 고맙고 한편으로는 또 죄송하기도 하고 이렇게 별 볼일 없는 저를 봐주시고 진짜 항상 감사하죠. 첫 영상에서 한, 한 육 개월 정도까지는 화질이 진짜 저세상 화질이었거든요. 거의 뭐 조선시대 카메라로 찍었냐고 그런 분이 있었죠. 내가 봐도 화질이 좀 심하긴 했지. 스팸에다가 김치 올려가지고. 나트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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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트륨. 응. 나트륨의 제곱의 제곱. 딱 이제 안주는 이거까지 먹겠습니다. 아, 짠. 짠.
아, 잘 먹었습니다.
네.
카드 돼요?
네네네. 만 팔천오백 원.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여기가 제가 예전에 그 곱창 먹었던 그 곱창 골목 앞이거든요. 음, 사장님 잘 계시려나? 안녕하세요.
어? 어머, 세상에.
<laughs> 아, 너무 오랜만이에요.
어머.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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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
아, 어떻게 한, 한 번에 알아봐 주셔가지고 너무 신기하다.
어머, 알지. 수도 없이 내가 봤는데.
아, 진짜요?
몇 장 찍어보게.
잘 나왔어요.
됐어.
네.
영원히 잘 보관해.
아, 네.
근데 못 입고 그냥 가는 거야? 뭐 먹지도 못하고?
이게 배, 배가 불러가지고.
그래, 가봐요.
네네.
어.
안녕히 계세요.
감사해요. 예.
다음에 기회 되면 또 올게요. 네. 건강하세요. 네.
네. 잘 가요.
네. 사장님께서 진짜 찐으로 반가워해 주셔가지고 <laughs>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오랜만에 뵈니까는 너무 반가워요. 그러면 안녕.